우리 모두 함께 또 온라인으로 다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다 함께 큰 소리로 30절과 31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가난한 자의 오른쪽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알렌 레슬리라는 그 WBC 주석을 쓴 사람인데요. 이 WBC의 이제 주석에 시편 109편을 주석하면서 거기에 제목을 달았습니다. 이 109편의 제목은 바로 Not guilty, 그러니까 무죄라는 뜻입니다. 죄가 없다. 이게 바로 이 109편의 주제이자 그리고 핵심 제목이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시편 109편은 겉으로는 저주의 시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탄원시에 더 가깝습니다. 무고한 사람이 흉악한 죄인으로 몰려서 재판정에서 온갖 비난과 욕설과 저주를 듣고 죄인으로 낙인 찍히는 장면과 또 이로 인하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무기력한 상황에 대해서 표현한 것이 이 시편의 핵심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이 시편의 구조를 한번 보겠는데요. 이 시는 크게 1편에서 19편, 또 1절에서 19절, 그리고 20절에서 31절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고요. 앞에 있는 1절에서 19절은 고소와 관련된 내용과 또 고소에 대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누어 보면 1절에서 5절, 그리고 6절에서 19절, 그 다음에 20절에서 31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에서 5절은 시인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6절에서 19절은 시인을 고소한 자들의 고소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20절 이후의 내용은 시인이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눠서 다섯 부분으로 나눠서요. 1절과 2절에서 5절, 그리고 6절에서 19절, 20절에서 29절, 30절에서 31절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시편 109편은요. 시에 나오는 주어의 형태를 유심하게 보지 않으면은 자칫 오역할 수 있는 그 난해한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5절까지 보면 나와 그들이 구별되어서 나옵니다. 나라는 단수 형태와 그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이제 구분되어서 나오는데요. 이것은 고소하는 자들은 복수의 형태 그들이고요. 그리고 고소를 당한 바로 시인은 나라고 1인칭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6절에서 19절을 보면은요, 그것이 정확하게 뒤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과 나가 뒤바뀌는 거죠. 6절 이하를 보면은요, 그들, 그의, 그가 단수로 나타납니다. 그를, 그의, 그가 이렇게 6절 이하에 나오죠. 이러한 표현은 19절까지 이어지다가 20절에서 대적들, 19절에 보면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은 보응이니이다. 이렇게 나오죠. 20절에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는데요. 이 복수, 그러니까 다시 그들 고소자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게 시인은 1절에서 5절에서 자신이 처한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이제 아뢰고 말씀을 한 후에 그가 고소당한 내용을 그 하나님께 그대로 알리는 그런 내용으로 이 6절부터 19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이 고소의 내용이 왜 시편에 있는 이 시편 119편의 저자, 바로 이 시인이 왜 이런 고소를 당했는지, 왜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무지막지한 고소와 그리고 저주를 듣게 됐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6절부터 15절을 먼저, 6절부터 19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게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엄청난 저주가 지금 퍼붓고 있는 것이죠. 6절에서 15절의 내용은요, 시인이 무엇을 구체적으로 잘못했는지 그 사실에 대한 논증이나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단지 이 시인이 바로 극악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것을 단정하고 그에 대한 처벌을 청구하는 내용만 이곳에 나옵니다. 구체적인 죄의 항목에 대해서는 16절 이하에 나오는데요. 16절부터 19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인자를 베풀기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첫 번째 죄는, 이 시인의 첫 번째 죄는, 고소당한 그 첫 번째 죄는요, 사랑을 베풀지 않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의 마음이 상하도록 핍박하고 죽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죄는요, 저주를 습관적으로 퍼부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고소를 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죄 항목으로 고소를 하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6절부터 15절의 내용을 보면은 이 세상에서 완전히 그의 가족과 그리고 친척과 그의 모든 주변의 것들을 완전히 말살시켜야 된다는, 이 사람은 그 사탄 중에 사탄이고 악마 중에 악마다, 이런 식으로 저주를 퍼붓고 그리고 완전히 이 땅에서 존재를 없애버리게 해야 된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고소에 대해서 시인은 항변합니다. 이 항변의 내용이 바로 1절부터 5절 앞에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1절부터 5절을 한번 읽겠는데요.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인의 이 고소당한, 무고하게 고소당한 시인의 항변의 내용입니다. 시인은 이러한 고소의 내용에 자신이 무고하고 또 무고하게 고소당하고 비난받고 있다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고소당한 죄 항목들이 거짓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죠. 4절에서 시인은 이들을 사랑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시인이 고소당한 이유가 사랑하지 않은 이유, 가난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사랑하지 않고 그들에게 무자비하게 행동한 것이라고 했는데, 이 시인은 오히려 자기를 고소한 사람들을 사랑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사랑이란 단어는 아하바라는 단어인데요. 이 뒤에 나오는 이 시인이 고소당한 내용에 나와 있는 그 인자, 그리고 사랑하지 않았다는 이 죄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헤세드보다 아하바는 더 아주 아주 그 농도가 진한 단어입니다. 이 아하바는 신랑과 신부 사이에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로 사용돼요. 그래서 맹목적이고 조건 없는 사랑을 보여주는데, 이 아하바란 단어는 그러한 맹목적이고 조건 없는 아주 열정적이고 뜨거운 사랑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랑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이유 없이 이 시인을 미워하고 또 저주하고 또 거짓말을 일삼고 있다라고 지금 이 시인은 정말 이 답답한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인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단 한마디 말을 하는데요. 요즘 말로 한다면 반사합니다. 반사. 20절을 한번 볼까요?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은 보응이니이다. 바로 이 고소자들이 이 시인을 막 고소하면서 온갖 저주와 그리고 악담을 퍼붓는 이 내용, 그리고 또 이 고소의 죄의 두 가지 항목을 어떻게 하냐면 이건 바로 이 고소한 사람들의 죄입니다. 이 고소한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에게 이렇게 고소를 했는데 실제로는 이건 나를 향한 고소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고소입니다 라고 하면서 거울에 대고 반사하듯이 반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인은 매우 이것을 고상하게 표현하죠. 네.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고소자들의 고소와 저주에 가까운 처벌 요구에 대해서 시인은 이들이 위선자라고 고발을 하고요. 이 죄는 내 죄가 아니라 바로 당신들의 죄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에게는 더 강력한 저주와 처벌을 무고한 자들에게 내리는 것이 정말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데 시인은 그것을 하나님에게 요구하지 않고요. 그리고 더 이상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 시인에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자기를 고소한 자들을 처벌하고 그들을 더욱더 엄하게 엄단하는 그런 처벌을 하는 것보다 사실은 시인은 더 급한 게 있어요. 그것은 이미 파다하게 퍼진 거짓 소문으로 더 이상 어느 곳에서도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는 자신의 이 비참한 상황에서 구원받는 것이 먼저입니다. 자기 명예를 회복하고 구원받는 것이 먼저예요. 사실 시인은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입니다. 그는 그가 고소당했던 그 고소의 내용의 피해자였습니다. 그가 무시당하고 외면당한 그 가난과 궁핍한, 바로 그가 무시하고 외면했다라고 고발당했던 바로 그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이 실제로는 이 시인이었어요. 16절에 보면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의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다 라면서 이 고발을 당했는데요. 실제로 22절을 보면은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실제로 이 시인이 바로 이러한 어떤 저주와 핍박과 그리고 사랑으로부터 배제된 삶을 살고 있었던 가난하고 궁핍한 자였다는 것이에요. 사실 시인은 비난과 저주를 바로 이 비난과 저주를 받는 바로 그러한 희생양이었습니다. 17절과 25절, 18절을 비교해 보면 정확히 알 수 있는데요. 17절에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이 내용은 바로 시인을 고소한 사람들의 고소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25절을 볼까요? 나는 또 그들을 비방거리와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였다라고 얘기합니다. 28절을 볼까요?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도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다. 그들은 내게 저주를 퍼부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고소의 항목이었던 저주를 일삼는 자라는 말도 사실은 이 시인에게 해당된 게 아니라 시인이 희생자였고 희생양이었고 피해자였던 것입니다. 고소자들은 자신들을 피해자로 만들고 피해자를 가해자로 둔갑시켜서 피해자를 사람들의 욕받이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인은 자신의 무죄함을 하소연할 단 한 사람을 찾았지만 단 한 사람도 찾지 못했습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그를 가해자다, 무고하게 저주하는 사람이다, 사랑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은 사람이다라고 비난했기 때문이죠. 그는 집단 따돌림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를 변호하는 사람이 만약에 나온다면 그 또한 악마로 취급하였습니다. 그러니 누가 그를 변호하고 또 그를 변호하겠다라고 자처하면서 나오겠습니까? 그는 세상에서 누구에게도 어떤 사람에게도 도움을 얻지 못하는 그러한 처절하고 불쌍한 사람이 되었고 결국 피해자였지만은 가해자로서 둔갑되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히려 지탄의 대상이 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역사적인 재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화성 연쇄 살인범으로 몰려서 무죄하게 20년의 옥살이를 한 윤여성 씨에 대한 판결입니다. 30년 동안 그는 살인자라는 누명을 쓰고 평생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바로 우리 교회 바로 옆에 여기 지나고 보면 있는 수원지법 101호 법정에서 이 형사 12부 심리로 열린 선고 공판에서 재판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피고인 윤여성 무죄. 재판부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법부의 일원으로 사과드립니다. 이후 재판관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고개를 숙였다고 합니다. 50쪽이 넘는 판결문에는 허위로 작성된 보고서와 3일간 잠을 자지 못하게 한 가혹행위와 자백을 강요했다는 등의 이 수사와 판결 과정에 있었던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써져 있었습니다. 무죄 선고를 받은 윤여성 씨는요, 기쁨을 감추지 못했죠. 그런데 마지막에 그가 한 말이 이런 말이었습니다. 오늘은 일단 집에 가서 쉬고 싶습니다. 그냥 할 말이 없이 그냥 집에 가서 잠자고 쉬고 싶다는 거예요. 얼마나 고단한 인생이었으면 그러겠습니까? 30년간 이어진 보이지 않는 그런 무거운 짐이 얼마나 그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을지 정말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모두 악마라고 하면서 손가락질하고 아무도 그의 편에 서서 그의 오른편에 서서 변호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외로운 싸움 속에서 우연하게 밝혀진 진범 이춘재의 자백으로 무죄가 밝혀진 지금 그의 좌우 옆에 그리고 앞뒤에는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돕겠다고 자처하면서 서 있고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러나요, 그게 진정 필요했던 것은 30년 전에 그의 옆에 한 사람이 서 있는 거였습니다.
그렇지만 30년 전에는 그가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그리고 한글도 제대로 못 쓰는 가난한 사람이라고 어느 누구도 그 옆에 서 있지 않았습니다. 윤여성 씨와 같지는 않지만 아무도 내 주변에 있지 않고 나를 지지해주지 않을 때 우리에게 누가 필요할까요? 내 오른쪽 옆에 누가 나를 위해서 내 대신 나에 대해서 이해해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친구 중에서, 가족들, 그리고 교회에 있는 교우들, 누가 아무도 나를 돌아봐 주지 않을 때 내 오른쪽에 서서 나를 위해서 대변해 줄 사람이 있는지. 내 옆에 누군가 서 있어 주길 바랄 때 아무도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때 우린 누군가를 그리워하면서 사람을 간절히 찾겠죠. 그런데 시인은 그 자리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봐도 어느 누구도 내 옆에 있어주길 원치 않는 것이죠. 그의 선택은 다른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를 기억해냅니다. 거의 무조건적인 반사처럼 말이죠. 그게 무엇인가요? 기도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4절에요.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합니다. 나는 기도할 뿐입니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하면은요, 기도에 나 자신을 내어줄 뿐입니다. 기도에 나를 던질 뿐입니다. 더 이상 다른 것을 의지하고자 하는 노력을 멈추고 하나님에게 나 자신을 던지는 것, 전적인 의지를 표현하는 것, 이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전적인 의지의 기도는 그의 모든 상황을 바꾸었습니다. 그는 1절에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의 상황은 6절에서 악인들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라는 고소자들의 저주뿐입니다. 너의 오른편에는 사탄만이 있을 거야. 너의 오른편에는 악한 자들만 있을 뿐이야.
그의 오른편에 서 있는 자들은 모두 악인을 변호하는 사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사탄이라고 저주했던 시인의 오른쪽에 있었던 분은 누구였나요? 바로 30절에 볼까요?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하리라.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 구원하실 것이며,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많은 사람들이 네 옆에는 사탄밖에 설지 않을 거야, 네 오른쪽에는 사탄밖에 있을 수 없어 라고 했으면서 저주를 퍼부었는데 바로 그 오른편에 누가 있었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셨습니다. 그 오른편에 서서 내 대신 나의 무죄를 주장하고 나와 함께 사람들이 던지는 그 모든 수난과 비난을 다 감당하시면서 그 옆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셨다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요, 우리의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은 사람들의 비난과 저주 속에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과 저주와 비난을 온전히 함께 받으시고 오해와 저주를 감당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를 변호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공감하신다는 것이죠. 다음 주에는 성탄주일이고 또 성탄입니다. 성탄이 우리에게 정말 뜻깊고 정말 간절하고 정말 중요한 이유는 우리와는 전적으로 다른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의 형체, 바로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성육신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함께 공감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멀리 계시지 않고 내 옆에서 만질 수 있고 냄새 맡을 수 있고 함께 식사할 수 있고 함께 걸을 수 있는 나의 인생의 동반자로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유튜브와 여러 온라인 매체를 통해 가지고 이 기도에 참여하시는 우리 광교산업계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우리의 오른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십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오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육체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는 건 그냥 기도가 해야 할 시간이 되어서 아니면 교회가 정해놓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전적 의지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여러분들의 위로를 찾겠습니까? 어디 가서 모든 수난과 고통과 그리고 모든 비난 가운데서 그것을 참고 내 옆에서 끝까지 있어줄 사람을 구하겠습니까? 가족도 그 순간엔 내 옆에 있어줄 수 없습니다. 내 오른편에 내가 가장 추하고 추한 사람으로 떨어져서 모든 사람들의 비난과 침을 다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와 함께 이 모든 것들을 짊어지고 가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오른편에 계시니 이제 기도로서 여러분의 자신을 내어 던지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